오늘도 비가 오네. 배고프다. 볼로네즈 피자랑 콜라. 여기는 한국에서 보던 그런 얼음을 주네. 우와, 맛있겠다. 이게 9.9유로. 잘 먹겠습니다. 바로 구워서 나오는 건가 봐.
냉동 피자.
아, 그래? 냉동.
도미노 콩코론 존맛인데.
나는 도미노에서는 블랙타이거 제일 좋아해. 성살바도르 성당. 여기는 한국어가 있어요. 9유로. 1인당 9유로. 이거? 이게 떨어져 죽으면 그게 내 운명인 거지 뭐. 이거. 박스토어. 진짜 귀엽다. 와, 얘 진짜 귀엽다. 오. 야! 좋죠? 뭐 사지?
이 언니 살까? 이 언니 살까? 이렇게 골랐어요. 이거는 선물용. 이거는 내꺼.
Together or separate?
Single, single.
Okay.
Yes.
Thank you.
Yes. Gracias.
Gracias, adiós.
Bye bye. 숙소 갔다가 다시 나올 거예요. 나와. 그거 여기 올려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먹자. 빡치네. 갑자기 문을 안 연다고 합니다. 가야 되는데 이제. Madrid 숙소. 아주 그냥 목이 꺾이겠어요, 선생님. 그리고 화장실 또 있다. 치킨 사러 가는 길 Madrid 첫날. 치킨집 도착. 이거 쓰고 왔더니 코리아라고 했어요. 나 맛집 코리아. 어어. 스프라이트 먹어요. 병이 더럽네. 치킨인데 이 플레이팅이 굉장히.
이건 치킨 메뉴판이 아니네. 아, 맛있겠다. 반반치킨 얼마만이냐. 반마리만 시켜도 될 걸 그랬나?
그러니까 많지.
양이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알맹이가 커서 그런가 봐.
이게 뼈가 아니라 살이 많아서 몰랐네.
응.
한국이든 여기든 취한 사람들이 문제더라고. 아저씨들이 문제고.
조식 먹기. 다 질질 흘렸어. 맛있겠다. 이거는 만사나 사과. 나가요 나가. 푸시. 이거 하고 싶었단 말이야. 어디로 가?
왕궁이 여기 있고 스페인 광장이 여기 있어. 여기 갔다 여기
광장이 더 멀어?
뭐 비슷한 것 같아. 광장이 더 멀어 보여.
구름이 진짜 짱 빨리 움직여.
나도 보내달라고.
너 걔 빡친 거? 좋아 좋아. 보내주지 보내주지. 날씨가 너무 좋다. 세비야랑 반대되는 날씨. Madrid 좋아 좋아. 아, 여기는 뭐 곳곳에 오줌 냄새가 이렇게 나. 스페인 광장은 공사 중인가 봐요. 어쩔 수 없지. 괜찮다. 다음에 또 오면 된다. 으악, 바람. 왕궁. 멋져 불어.
엉덩이가 지나와서 자랑 안 할게.
나? 나 짠 거 먹으면 얼굴 금방 달덩이 돼. 내 생각에 아까 아침 베이컨 먹어서 얼굴 이상된 것 같아. 뭐라고 써있는지 모른다. 그냥 한번 찍어본다. 진짜 달랑달랑. 와, 진짜 멋있다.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진짜 많아요. 카메라 갖고 올걸. 필름 카메라랑 핸드폰 있어가지고 안 들고 왔는데 약간 후회되기 시작했어.
사람이 진짜 많다.
그냥 여기 빠르게 돌고 나올까?
그래야겠어. 안에 오래는 못 볼 것 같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먹을 거 팔고 그러네. 이들의 얼굴을 다 언제 모자이크 하냐 내가?
여기는
예쁘긴 예쁜데 비싸다. 추러스 먹으러 가는 중. 아, 맛있는 냄새 엄청 난다. 여기로 가?
저긴가 보다. 저기네.
저시기?
어, 저기.
여기다. 도착했다. 여기 맞아? 어디?
저기 초콜릿 알이야.
아, 여기였다. 또 시켰어요. 초콜릿랑 추로스. 기다리는 중. 유명한 사람들인가? 그렇겠다. Gracias. 추로. 초콜릿.
이걸 퍼먹는 게 신기할 따름이다.
왜? 아닌데?
맛있는데 엄청 달잖아.
엄청 안 단데? 딱 좋은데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어떤 사람 들고 마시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코코아처럼 그런 거라서 그런가 봐.
우리한테 한 개가 딱 좋은 것 같아.
맞아. 한 개 시키길 딱 잘한 것 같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아, 필름 카메라로 추러스 한번 찍어줄 걸 그랬나?
먹는 건 한 번도 안 찍었다.
냠냠냠냠. 그러니까 음식 사진 한 번도 안 찍었어. 논이라 바빠갖고.
밀착 취재래.
장몽구 씨 밀착 취재. 아, 뚜론집. 퀸이잖아. Don't stop me now.
저거를 바르고 설탕을 뿌린다. 이 정도면 호구다. 주변 사람들 것만 이만큼 샀다. 어휴. 마음 접어. 마음 접어. 우리 못 가. 다시 밥 먹으러 나왔어요. 밥, 밥. 뿌리뿌리. 저기 있네, 식당. 벌써 다 왔네. 자리 있겠지? 아이. 올라. 아씨. 아이. 소스는 다 하인즈다. 나는 맥주. Sí, gracias. 다 먹을 수 있겠지? 나 다 먹을 수 있어. 나 다 먹을 수 있어. 잘 먹겠습니다. 스페인에서의 마지막 저녁. 그리고 아마도 마지막 밥. 짜다. 근데 얘는 싱거워?
그냥 먹어.
딱 좋다.
오, 이게 더 맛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근데 얘는 좀 짜. 이만큼 나왔다. 맥주보다 콜라가 더 비싸다. 정말 신기한 나라.
마지막 스페인 Madrid. 안녕. 우린 이제 집에 가서 짐 싸고 내일 한국 간다. 안녕 Madrid. Adiós. 이거 먹을 거다. 5개 들은 거. 맛있겠죠? Hola. Bye. 맛있겠죠? 이 5개 들었대.
뭔데 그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야 이게?
네, 아이스크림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걸 뜯는 모습을. 이야, 쥐똥만한 거 5개 들어있다. 이야, 한입거리다. 이거는 포도다. 딸기인가?
겉에 초코다.
초코라고?
아닌가?
응.
겉에 뭐 아래 있어.
응. 응, 우리 일로 가야 한다. 언제 다 먹나?
예를 들면 망고맛 초콜릿 같은
이게 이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포도 맛에 얼굴을 한 딸기 맛인가? 조식 먹고 공항으로 가요. Madrid 안녕. 아, 안녕. <laughs> 끌기. 예! 예! 아.
자꾸 내가 가는 길로 올 거야 너?
내가 먼저 앞서서 가는데 너가 날 피해가야지, 바보야.
아, 피해서 가면 일로 오고 피해서 가면 일로 오고. 나한테 어떡하라고.
너가 어? 너가 어? 먼저 가는 사람 피해서 와야지. 먼저 내가 앞질러서 가는데 네가 뒤로 일로 오는 절로 오는지 내가 어떻게 하냐? 정말 웃겨.
정말 뻔뻔해.
누가 뻔뻔한 거야, 이 바보 아니야? 첫 번째 기내식
给你再烧一口，再烧。
존맛.
뭐라이니? 왜 난 노숙하는 걸 찍고 그래? 한국 와서 첫 끼 이거 먹고 이제 대전으로 갑니다. 문 선생 행복해 보여. 아주 잇몸이 만개했다고?
아주 지금 행복하다고.
잘 먹겠습니다.